김호중 때문에 어머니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트럭 앞에서 쓰러지는 김호중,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하는 나무입니다. 복덩이 들고 첫 회 예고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밭일을 하던 어머님들이 흥에 취해 춤도 추시고 즐거워하는 모습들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김호중님의 예능기 폭발하는 모습들은 현장에 계신던 어머님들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죠. 온몸으로 예능미를 발산하는 김호중님의 복덩이 들고 더 큰 기대를 갖게 합니다. 또 호중님이 춤추는 모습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흥 폭발하는 호중님의 댄스 퍼포먼스는 잠깐이지만 현장 분위기가 정말 대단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어머님이 트럭 앞으로 김호중님을 향해 오는 장면에서 호중님이 깜짝 놀라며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는데 호중님이 어떤 말을 했길래 어머님이 트럭 앞으로 나오셨는지 궁금증을 유발하는데요. 아마도 호중님의 구수한 입담에 예능기 충만하신 어머니께서 웃음으로 화답하는 장면 같아 보입니다. 즉석에서 호중님과 웃음 케미를 선사해주신 이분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가 하면 외국인까지 행복해하며 즐기는 모습들이 포착되었는데요. 복덩이 들고는 국적불문, 장소불문, 전 세계인들이 즐기고 힐링하는 예능 프로그램 같아요. 김호중님과 송가인님이 복덩이 들고 촬영을 하면서 오히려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장면은 코끝이 징해지는 감동의 장면이죠.
반대로 저희가 받은 복도 꽤 큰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김호중님과 송가인님의 복덩이 들고 사연자분들과 함께 웃음을 나누는 행복한 예능입니다. 김호중, 송가인 두 분의 아름다운 마음이 담긴 복덩이 들고 대박을 기원합니다. 복덩이 들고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11월 9일 수요일 복덩이 들고 첫 방송 본방사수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